자, 이번엔 소수 합성수 유형 문제를 좀 다뤄볼 거야. 어떤 게 소수인지, 어떤 게 합성수인지 이거를 가려내는 파트라고 좀 생각을 하면 돼. 일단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수니까 4는 소수인가? 라고 물으면 4의 약수가 1, 2, 4가 있지? 그럼 1번은 어때? 소수가 아니지. 그래서 일단 1번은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소수는 모두 홀수인가? 요것도 많이 틀리는데 소수 중에 가장 작은 소수 뭐가 있어? 2가 있지. 그래서 2는 짝수지. 그래서 모두 홀수라고 얘기하면 홀수 아니라는 거지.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 자, 어떤 수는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약수가 된다. 맞죠? 3도 약수가 1과 3이고 5도 약수가 1과 5가 있어. 자기 자신은 언제나 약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약수가 된다. 이 말은 맞는 말이지. 50에 가장 가까운 소수는 49야? 아니죠. 49는 약수가 어떻게 돼 있어? 1, 7, 49 이렇게 되어 있네. 소수가 아니라는 거지. 가장 가까운 소수는 뭐가 있을까요? 47이 있겠지. 그래서 5번도 틀린 말이야.